친구들 안녕하세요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선생님과 함께 수학 배워볼게요. 선생님 말한 거랑 수와 함께 따라해 주세요. 시작. <clears throat> 대분수 빼기 대분수를 어떻게 계산할까요? 대분수 빼기 대분수를 어떻게 계산할까요? 자, 앞에 얼마예요? 이와 삼분의 이 빼기 일과 삼분의 일입니다. 맞나요? 자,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. 여기 그려놨습니다. 이게 얼마예요? 일, 이, 이와 이게 이죠. 이와 얼마예요? 하나, 두 개, 세 개. 세 개 중에 색칠 몇 개? 두 개 돼 있죠. 하나, 두 개. 삼분의 이입니다. 맞나요? 여기서 얼마? 일과 삼분의 일을 뺄 겁니다. 그러면 한번 지워보도록 할게요. 자, 하나 빼야 되죠. 하나 뺄게요. 일 빼야 되죠. 일, 일 빼고 이거 일. 여기 일을 뺐죠. 맞나요? 하나. 하나를 뺐습니다. 맞나요? 하나 뺐죠. 빼고 그 다음에 얼마? 또 삼분의 일을 빼야겠죠. 맞나요? 두 개 중에 하나를 지울게요. 하나를 지웁니다. 맞나요? 삼분의, 삼분의 일도 뺐습니다. 그러면 얼마가 남죠? 남는 게 얼마죠? 얼마죠? 일. 일과 얼마죠? 하나, 두 개, 세 개. 세 개 중에 몇 개? 하나. 하나죠. 일과 삼분의 일이 됐습니다. 맞나요? 자, 한번 우리 숫자, 숫자만 가지고 한번 계산해 볼까요? 자, 이것도 똑같습니다. 이전에 배웠던 더하기랑, 더하기랑 분수 더했던 거랑 어, 원리는 똑같습니다. 보세요. 이, 이 빼기 일. 얼마죠? 일이죠. 그리고 분모, 분모는 그대로 와서 얼마예요? 삼. 분자 이, 이 빼기 일. 일은 얼마? 일이죠. 일. 그래서 일과 삼분의 일이 됩니다.
똑같죠? 자, 또 한번 계산해 볼까요? 삼과 오분의 사 빼기 일과 오분의 이입니다. 자, 어떻게 여기 자연수, 자연수 먼저 빼주, 빼주라고 그랬죠? 자연수 삼 빼기 일에다가 오죠? 오분의 사, 오분의 사 빼기 빼기 오분의 이. 얼마죠? 삼 빼기 일은 이. 이. 그리고 오분의 사 빼기 오분의 이는 얼마죠? 오는 그대로 오고 사, 사 빼기 이, 사 빼기 이는 이죠. 이입니다. 그래서 이와 오분의 이가 됩니다. 또 계산해 볼까요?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 자연수 칠 빼기 오에다가 구분의 칠, 구분의 칠 빼기 빼기 구분의 오, 구분의 오. 얼마죠? 칠 빼기 오는 이죠. 이와 구는 그대로 구분의 칠 빼기 오는 얼마죠? 이죠. 이와 구분의 이가 됩니다. 오늘은 대분수, 대분수 빼기 대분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. 학교 와서 또 함께 공부하겠습니다.